청강대 게임과 대표 브이로그 하루 일 탄. 아침에 일어나 환기 겸 창문을 열어준 뒤 아침을 먹으려고 냉장고를 열어봤는데, 와, 지금 내 자취방 냉장고의 상태는 냉장고를 부탁해 최현석이어도 못 살린다. 집 밖에 나왔는데 주변에 안개가 백지 연마탄 마냥 깔려있어서 신기했다. 학교 셔틀버스를 타고 청강대에 도착해 오전 수업을 들으러 가준다. 오늘 일에서 삼 교시는 사운드 제작 기초 수업이다. 게임 브금을 직접 만드는 게 아니라 게임 속 소리를 어떻게 하면 더 자연스럽게 만들지 배우는 수업이다. 예를 들면 복도에서는 발소리가 울리게 리버브 효과를 넣는다든지 전화나 무전기 소리는 이퀄라이저를 사용해 중간 주파수만을 남겨 뭉개진 효과를 만드는 거다. 아무튼 그렇게 사운드 수업을 마치고 친구랑 학식을 먹으러 식당에 와줬다. 음, 오늘은 비주얼이 나쁘지 않다.
내 유튜버 꼼산의 촬영을 직접적으로 볼 수 있다니.
밥을 다 먹은 뒤 커피를 마시려고 학교 카페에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결국 편의점에서 아이스티 원 플러스 원을 때려줬다. 오후 수업인 오에서 칠 교시는 디지털 페인팅 기초 수업이다. 손그림이 아닌 타블렛을 사용해서 디지털 그림 작업에 대한 역량을 키우는 수업이다. 난 투디 원화를 일 년 정도 배웠기에 아직 짠 하면 짠 나온 것 같다. 수업이 끝난 뒤 친구랑 학교 영화관인 시네별에서 상영하는 영화 위플래시를 보러 갔다. 공짜 팝콘도 주니 한 번쯤 가볼만 한 것 같다. 집에 가기 위해 다시 버스를 타고 거주지로 돌아와 장을 보기 위해 마트로 향했다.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각 양념들, 채소, 고기 등등을 사줬다. 그러고 나선 자취방에 돌아와 냉장고 정리를 해준 뒤 잠자리에 들면 오늘 하루가 끝나게 된다. 아, 근데 뭔가 하나 빼먹은 것 같은데. 아, 맞다. 과제.